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부르심을 받아 삼마교회 청년부, 즉 삼마투스의 일원인 강희수 청년입니다. 저는 물질 세계의 근본을 탐구하는 수학, 물리학, 화학은 물론 인간이란 존재의 근본을 생각하며 의미를 찾는 철학을 좋아하는 학생이었습니다. 저는 사람들과 교제하는 것을 좋아하기보다 스스로 깊이 사색하며 이 세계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끊임없이 질문하고 공부하였습니다. 아직 그리스도와 연합하기 이전에 희망 직업은 물리학자였고 서울대학교 물리학과에 진학하기 위해 재수를 하였지만 저의 노력으로는 극복할 수 없는 한계를 느끼고 좌절하였습니다. 이천십구 년 구월 사일 평가원 모의고사가 있던 날이었습니다. 시험을 모두 마치고 가채점을 한 후 저는 마음이 심히 낙심하여 그날 밤 편의점에 가서 소주 한 병을 사들고 집 앞 공원에 홀로 앉아 병을 비웠습니다. 그리고는 맨발에 슬리퍼만 신고 있는 발로 공원을 뛰면서 알 수 없는 이유로 웃어댔습니다. 지쳐서 벤치에 앉아 한참을 멍 때렸습니다. 다음 날이면 아무런 소망 없이 피곤에 찌들은 몸을 억지로 학원에 데려다 놓은 후에 작은 종이 쪼가리에 나의 가치를 기입하고서 담임, 담임 선생님과 상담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저는 내면의 고통을 외면한 채로 다음날 학원에 도착하였습니다. 어제 있던 일을 정리하며 생각할 시간도 없이 오전 시간은 학원 스케줄에 맞추어 바쁘게 움직였고 점심시간이 되자 저의 마음은 삼 일치 식사를 한꺼번에 먹은 사람처럼 부정적인 생각을 마구 토해내기 시작했습니다. 그 생각은 저의 이성을 마비시켰고 아무도 보지 않을 때 학원에서 나와 지하철을 향했습니다. 한 시간 반쯤 제 발로 죽음을 찾아간 곳은 마포대교였습니다. 그러나 누군가 나의 마음을 가지고 장난이라도 하듯 마음의 위로가 되는 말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저의 자아는 분열되어 서로의 귀는 틀어막은 채로 각자의 말을 마구 내뱉었습니다. 마음속으로 결심하여 생각하기를 이미 죽기로 작정한 나는 끝내 마포대교의 난간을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마포대교의 난간은 몹시 높았고 쉽사리 오를 수 없었습니다. 짧은 사이 다리 밑으로 구명보트가 다가왔고 마포대교 위로 소방차 두 대와 경찰차 세 대가 연이어 모습을 드러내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마포구 용강지구대로 연행되었, 연행되었고 경찰 아저씨가 위로의 말을 건넸지만 저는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어머니가 차를 타고 집으로 가면서 내가 왜 그런 짓을 했는지 설명하지 못한다는 얼굴을 내비치며 억지로 태연한 기색을 보이라고 애썼습니다. 그렇게 스스로를 부인하고 나서야 얼떨결에 소망이라고 보이는 무엇인가가 내 마음을 채웠고 거짓과 모순 속에서 다시 일상으로 돌아갔습니다. 수능이 한 달 반 정도 남았을 때 학원을 옮겨 강남에서 자취를 하며 수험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학원에서 시월 모의고사를 본 날 억지로 가려놓았던 죽음의 잔재들은 자신들의 때를 얻은 것처럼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힘으로 저를 집어삼켰습니다. 그날 한평 남짓한 방에서 늦은 밤 불을 꺼놓고 책상 밑에 들어가 쭈그리고 앉아 스스로에게 병신이라고 욕하고 머리를 쥐어 뜯으며 저의 삶을 저주하였습니다.
다음 날이 밝자 저는 마포대교 위에 올랐고 이번에야말로 희망이란 가면을 쓸 절망과의 싸움에서 이겨 모든 것을 끝내리라 다짐하며 애써 스스로를 절망의 끝자락으로 내몰았습니다. 그러나 역시 마포대교의 난간은 너무나 높았고 다시 다리 밑으로 구명보트가 눈에 보이자 저는 다리를 탈출하기 위해 미친 듯이 달렸습니다. 마포대교를 벗어나자 제 발은 여의도 한강공원 위에 있었고 거리에 많은 사람들이 보이자 절망의 최고조에 이르렀던 마-, 마음은 한 가닥도 남김없이 숨어들어가 마치 모든 것이 해결된 것처럼 저는 자전거 대여소에서 자전거를 빌려 한강변을 돌았습니다. 그러던 중 제가 등원하지 않았다는 소식을 들은 어머니께 전화가 왔고 더 이상의 공부를 포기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이때로부터 저와 어머니의 갈등은 끝이 보이지 않는 골이 깊어만 갔습니다. 저는 한없이 이기적이었습니다. 재수를 자처하며 물리적으로 심적으로 저를 받쳐주었던 부모님의 수고를 모른 채 수능에 응시하지 않는 것은 물론 대학 진학에, 대학 진학을 단념하였습니다. 그러나 어머니께서는 대학 진학을 원하셨기에 삼 주 동안 집에 틀어박혀 스마, 스마트폰 게임과 유튜브에 빠져 살다가 시험 당일 수능을 받고 숭실대학교 산업정보시스템공학과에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대학에 입학해서도 내적인 갈등과 부모님과의 갈등은 계속되었습니다. 코로나 학번이었던 이유와 별개로 저는 학교에 대한 소속감을 전혀 갖지 못하였고 학교 활동에는 일절 참여하지 않았으며 친구 한 명 사귀지 않았습니다. 모든 수업이 온라인 수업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출석조차 하지 않아 일 학년 일 학기 성적은 아홉 과목 모두 에프를 받았고 학사 경고를 받게 되었습니다. 방학 기간 동안 어머니와의 갈등을 이기지 못해 가출하였고 친구와의, 친구의 만류를 물리치고 휴대폰을 판매하는 직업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 일의 특성상 제가 살면서 알고 있는 모든 사람한테 연락을 하게 되었고 중학교 친구이자 저를 삼마학교로 인도해준 강인 청년과 연락이 닿아 함께 밥을 먹으며 여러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때 저는 분석심리학과 현대철학자 막스, 니체, 하이데거, 하버머스, 비트겐슈타인 등 여러 철학자들의 이론에 심취하여 있었습니다. 심리학이나 철학의 많은 부분에서 기독교를 언급하였고 성경에서는 이 세상에 대해, 인간 존재에 대해 어떻게 설명하는지 궁금해하였습니다. 그렇게 진리를 갈망하던 제가 삼마교회에서 만난 것은 모세오경이었습니다. 그중 창세기는 제가 읽었던 어떤 책보다도 인간 존재와 이 세상에 대해 완벽하게 설명하여 주었고 신명기에 이르기까지 잃어버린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모든 과정에 대해서도 그러하였습니다. 그렇게 저는 사람의 이론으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늘로부터 예비하신 참 진리를 발견함에 기뻤고 진리의 성령님의 도움으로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차근차근 알아가며 저의 무거운 짐들을 내려놓을 수 있었습니다. 순종이 무엇인지 알기도 전에 맡겨주시는 모든 일에 순종하게 하셨고 하나님으로부터 넘치는, 넘치는 은혜를 받으며 새 인생을 살아왔습니다.
변산, 연천 등 여러 곳으로 섬기며 부르는 어디나 가서 주의 일에 힘쓰며 함께할 수, 주의 일에 함께할 수 있는 영광과 은혜를 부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계시하신 비전을 받은 이후로는 더욱 많은 변화를 체험하였습니다. 물리학자로서의 꿈이 좌절되었을 때 저는 사업가라는 새로운 꿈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때는 그저 무엇이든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싶어하는 기질과 새로운 것을 배우고 깨닫는 것을 좋아하는 기질상 사업을 하고 싶었으며 그저 물질로 하나님을 섬기고 싶었습니다. 삼마에서 생명의 말씀을 들으며 변화되어가는 모든 과-, 과정 가운데 이제는 사업이라는 꿈이, 꿈을 대하는 저의 생각과 자세는 날로 새로워졌습니다. 한 영혼 영혼을 바라보는 태도에서부터 어떻게 하면 섬기에, 섬기는 자리에 있을 수 있을까? 그들을 위해 어떠한 기도 제목으로 중보해야 될까? 나 하나 놓기도 부족한 마음에 다른 영혼까지 품을 수 있는 넓으신 하나님의 사랑을 허락하셨습니다. 공동체에서의 연합을 이루는 법과 리더자로서의 십자가를 지기 위해 사형 선고를 기뻐 받을 수 있는 것을 훈련받았습니다. 동시에 하나님의 사역 위에서 인간이란 어떤 존재인지 친히 보이셨기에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시며 이제는 하나님을 위해 저의 몸과 시간이 저의 것으로 그쳐서는 안 될 것을 알게 하셨습니다. 새천년에 태어나 인류의 말미를 살면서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하는 것이 저의 비전입니다. 마지막 때에 알곡을 창고에 들여놓으실 하나님의 때에 함께하려 합니다. 부르심과 보내심 사이에서 아직도 많이 미련하고 오만하기를 즐거워하고 끊어지지 아니하는 죄악들이 있지만 물과 성령으로 변화시킬 여호와 하나님의 일하심을 겸허히 기다립니다. 앞으로 겪을 모든 연단의 과정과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기쁨을 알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먼저 어린 양들의 갈 길을 인도하시려 쉬지 않고 기도하시는 이일성 담임 목사님과 박영숙 사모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사망에 처한 저를 영생의 길로 인도하여 준 강인 친구에게 감사하고 청년부 전도사님과 사마투스 청년들에게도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